그래, 넌 캐주얼 하자 할 줄 알았어. 뻔했어 약간.
방, 방금 몬헌하고 와서 오스도 안 됐는데. 아, 내일 하루 종일 몬헌하게 생기게 생, 아예 내일 몬헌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난 돈이 없어서 몬헌을 못함. 수고리.
으흠, 저는 예약판을 샀습니다.
아, 또 영사관 버기 또 꿀잼이지 이거는.
아,
아니 버기 진짜 영사관에서 리얼 개꿀잼인 게 뭔지 알아?
네,
그 뭐지? 예를 들어 지하에서 째고 있는 애 있잖아.
네,
그런 애 있으면 수류탄 던져놓고 있잖아. 그 지하에 있으면 일 층에서 그 밑에 뚫어놓고 째는 애 있어.
네,
그거 위에 뚫어가지고 수류탄 미리 굴려놓은 걸로 죽이거나 아니면은 그냥 총으로 쏴 죽일 수 있음.
네, 네.
그게 너무 꿀잼임.
어우, 으,
그리고 도대체 레 로딩 속도는 어디에? 라고 말하자마자 시작되는 것 대체 무엇?
We need to locate a bomb.
유비의 주작.
진정해라.
아,
공명이, 이것은 공명의 함정이다.
이건 유비의 함정이다. 이건 유비의 함정입니다.
이것은
유비.
일 층이야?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지하인데? 뭐지?
저거 한 명 위에서는 trapdoor 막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trapdoor가 아니라 여 바깥 문을 안 막는데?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응, 여기 막는데요, 미라도.
Insertion in ten seconds. Insertion in five seconds.
애들 레벨이 낮은가? 아니, 그렇게 낮진 않은데.
Defuser is now secured. You've located a bomb.
아, 그럼 그냥, 아, 낮아요, 낮아요, 레벨 자체가.
Make your way to it and defuse it.
일 층에서 째는 애는 없으려나?
애시야, 타냐 가까워.
어차피 에이알 탄약 많은데 뭐.
현실에서 이렇게 싸댔으면 저거 한 발 한 발에 얼마일까요? 애쉬 바로 돌입하네.
로머 있습니까?
얘가 그 계단으로 나왔어. 근데 나 버기 반동이 너무 심각해가지고 반동을 못 잡았어.
원래 벅 반동 심하게, 아, 이, 아! 아니, 저거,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딱 헤드 노렸는데 몽타뉴가 나와가지고.
와, 펄스 이 층. 펄스 second floor. Glad, watch out the stair.
아, 내 눈, 내 눈, 아, 내 눈.
서버 뭐하냐?
컷.
얘 여기서 노는데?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미, <laughs> 너무 가까웠다.
오우, 벡터에 갈려버렸다.
벡터가 너무 사기였습니다. 아, 펄스피 진짜 없긴 한데, 지금.
서마가 드론 안 쓰네? 어, 쓴다 이제.
오! 몽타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건 몽타뉴가 높이 평가.
Drone activate. Smoke 위치 확인만 되면은
네, 확인이 됐네요.
Smoke first floor.
친구야, 어서 그걸 풀어, 샷건이야.
Thermite. Smoke as first floor.
이거 어떻게 했대?
Down to one friendly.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저거 잠깐, 저거 몇 렙이에요, 도대체? 십사 렙인데 저런 플레이가 가능하다니.
Go plant. Go plant.
이것은 서마이트가 높이 평가.
Go to defusing.
어, 잠깐, 뭔가. 그 와중에 핑이 왜 이렇게 높아요?
몰라? 아, 대체 뭐, 뭐.
오, 뽀록이었다.
Op four eliminated.
아니, 아니.
뽀록이었다.
뭔가 대체 이상한 게 보이는데 뭐지?
아, 둘 다 폭발 때문에 안 보였던 겁니다.
아, 아, 그, 아, 그럴싸다.
근데 솔직히 스모크였으면 맞출 수 있었을 텐데.
아, 폭발 때문에 둘 다 안 보인 거 그럴싸했다. 알리바이.
알리바이 사랑 언제까지 갈 겁니까?
뭔 소리야? 나, 나 알리바이보다 저거 더 많이 한대.
그래요.
리전.
오랜만에 할 짓도 없는데 미친 짓이나 하죠 전.
왜? 무슨 미친 짓.
그냥 뛰어놀겠습니다. 음, 제가 옛날에 이상하게 몽탄이를 딱 한 번 죽인 적이 있는데 그 장갑 일이면은 속도가 삼이잖아요.
Protect the bombs.
응.
그때 딱 달려가지고 몽탄이 뒤로 가서 근접으로 죽인 적이 있어요.
Op four has located bomb.
딱 한 번.
Be ready for assault.
드론 하나 컷했음?
네.
그래서 난 쓰레기처럼 이걸 설치하겠어.
그다음부터 네, 뭐요?
우리 여기 강화 안 해? 되나?
아,
이거 강화할 거야 말 거야 이거?
Down to ten seconds.
뭐요? 일단 확인해야겠죠.
Impact out.
Five seconds.
저기 다 돼 있지?
네,
Op four has located a bomb.
Always room for more.
이거 뚫어놓을 거죠.
Throwing the bait.
여기 한 명 당했습니다.
러쉬 뛰는 거야?
아, 러쉬 뛰었다 당한 것 같아요, 캅칸.
Wall reinforced!
되게 멀리서 당한 것 같은데 애들이 펄스를 안 보여요. 이게. 아, 있네요, 여기. Trapdoor 내려옵니다. 아니네. 돌아가요. 계단으로 올 것 같아요.
이 층이야 일 층이야?
일 층이요. 일 층에 한 명.
Here's a snag.
아, 밟았네. 그 와중에 걸렸네.
Always room for more. Got someone. Throwing it.
Playing my trump card.
아, 아, 저게 보이네? 여기 있어요. 여기 계단 내려왔습니다. 애쉬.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지금, 근데 얘네 왜 설치를 안 하지? 차라리 설치하는 게 훨씬 빠를 텐데.
Defusing 하다가 끊긴 거야, 나한테. 끊겨서 설치하네, 저거. 아, 진짜 사사이로 쐈네.
아, 뒤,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아, 밖에서 쐈네. 아, 이거 안 됐다.
뒤쪽에 있었어요. 탄환 날라온 거 보니까.
어, 어. 앞쪽에 있는 거 급해가지고 뒤를 볼 수가 없었다. 아, 너무 빨리 뚫렸어. 좀만 버텼으면 내가 이 층에서 다 잘라주는데.
음, 저는 뭐 평범하게
아, 나 간다, 인성지다.
여기 사람이 이상합니다. 벌써 방패가 세 명이에요.
야, 너, 너 그거 없지. 그, 그, 불비, 불비, 불비.
불비어 살려고는 했는데 아직은 못 샀죠.
아, 까비, 불비 있었으면 불비 해야 되는데. 아,
아, 그럴 때 더 좋은 게 있잖아요.
뭐, 갓비?
예비 병력.
아예 안 돼.
갓,
삼, 삼방패 일불비가 진림.
We need to locate a bomb.
솔직히 블리츠가 일 대일 상황에선 너무 유리해 보여요.
방패병 자체가 일 대일 상에서 유리함.
그런데 삼 대일로 몽타뉴 구석지에서 오!
<laughs> 찐따뉴. 이 층이네, 이 층.
아!
Drone has located a bomb.
어이쿠.
캐핑 드럼.
Insertion in ten seconds.
어, 살았네.
Five seconds to insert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우리 드론 다 터졌다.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망했다. 뭐 솔직히 뮤트만 없으면 되죠.
진탕질에 하나 파괴. 하나 부상.
여기, 컷. 리점, 밖으로 나오는데요, 갑자기. 사다리로 나오니까.
오케이, 엘라킬.
아마도 애들 이거, 리전이 그거였을 것 같아요. 아,
나 방패병이란 이점 살려서 천천히 올라가야겠다.
음, 아, 아,
여보, 나 일로 올라가는 게 낫겠다.
그 계단 쪽 있잖아요. 그쪽 뒤에를 일부러 강화를 안 해놨네. 그쪽 조심해요, 그쪽.
얘가 스모크 보고 있고, 저거 블리츠도 여기 보고 있으니까 일로 가야겠다.
어, 그 와중에 저건 당했네. 그거 구멍을 못 봤어? 봤을 줄 알았더니만.
어우씨.
어우, 카칸. 그 뒤쪽에 한 명이 있을 거예요.
일단 여기 한번 클리어해야 돼.
음, 방금 뭔가 발 보이지 않았어요?
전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케이, 없는 거 확인됐으니까. 아씨. 일로 천천히 진입만 하면 됨, 난.
저기 안쪽에 한 명 있을 거예요. 저 B 쪽에. 아, 카칸 컷 당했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
You have located the bomb.
아씨, 어깨 맞았어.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와.
저게 맞아?
와, 심지어 막발 맞았어.
아, 아, 나 재밌는 꿀잼 짓 해야지. 아, 재미있는 에코를 합시다. 야, 근데 신호야, 바람 소리 뭐냐?
아, 선풍기 소리일 거예요.
아, 자제해.
아, 핸드폰 보느라 이게 고개를 기울이고 있었더니.
그리고 도대체 내 로딩 속도는 진짜 어디로?
에스에스디를
그,
Secure the area.
버리세요.
그 문제는 아니야.
Keep the bombs protected.
그리고 새 걸로 사세요, 새 거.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새로울수록 좋은 겁니다.
이거 누가 충수 있으면 저거 뚫어줘야 되는데.
뭐요?
여기 이 벽 뚫어줘야 되는데.
아, 이건 저도 못합니다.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Down to ten seconds.
스모크 shotgun 아니야?
Five seconds and counting.
아, 내 눈. 조준 안 하고 못 쓰겠습니다, 역시.
야, 스모크 총 뭐야?
Op four has located a bomb.
스모크 혹시 에스엠지야?
좀 봐야 돼요. 에스엠지 같은데요? 근데 스모크 보통 shotgun 들지 않나요?
응. 그리고 여기 또 왜 안 뚫려있어?
음, 아마도 제 생각엔 이 중에서 shotgun을 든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얘들 아까 일 층 저 위에 한번 확인 쭉 하고 올 거라. 아까 그 내 플레이 때문에 쫄려갖고.
여기 있네요, 여기. 미친 짓 하고 있는데요, 둘이서.
에?
둘이서 미친 짓 하고 있어요.
뭐라고 있길래? 어, 야, 뚫었네.
둘이 같이 서가지고 계속 마우스 흔들고 있어요. 음, 적당히 병인인 게 아니고 그냥 과도한데요.
이거 뭐지? 에코드론을 안에다 넣어놨네? 밖에 안 보내세요?
안 보내게.
<laughs>
왜 너가 원하는 게 이거니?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아니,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데요. 음, 대처. 트위치 있다. 음,
어, 하이.
기다려.
어, 그냥 말만 하러 왔어. 너 그거 들고 가야 돼.
아, 잠깐만요.
야, 친우야.
네,
좀 이따가 열 시에 나, 좀 더 열 시 지나면 나 독서실 갈 거거든.
네, 아,
듀엘이다!
제가 잠, 그럼 잠깐만요.
듀엘이까지. <laughs> 아니. 아니, 열 시 좀 넘어서 내가 디코에 하자라고 내가 보낼게, 내가.
네.
Dumping my drone, please.
One friendly remaining.
어, 잠깐만.
아씨, 저쪽이었어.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 너도 지금 같이 하고 있어?
아.
네.
아, 또, 뭐.